어, 예수님의 제자들의 위대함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렇게 위대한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르심을 받을 때는 그렇게 완전하진 않았다. 많이 부족함들이 있었고 예수님을 조금 더 닮은 구석이 많이는 없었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칭찬을 받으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칭찬받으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있죠.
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다나엘입니다. 칭찬의 내용을 조금 들여다보면 예수님은 그에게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마음에 간사한 것이 없다.
음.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간사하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순전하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순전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니 예수님을 닮고 닮고 닮아서 예수님처럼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음.
기독교의 전승에 따르면 나다나엘은 가죽이 벗겨져 아주 끔찍한 순교를 당했다고 알려지고 있죠. 음. 시스티나 성당에 미켈란젤로가 그린 최후의 심판, 거기 그림에 보면 한 사람이 얼굴 가죽을 들고 서 있는 장면이 있는데 그것이 나다나엘이라고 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자신의 얼굴을 그 얼굴 가죽에 그려놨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말년에 그가 과거를 회고하면서 회개하면서 그렇게 그림을 그려넣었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정리해 놓을 것은 나다나엘의 이름이죠. 이 나다나엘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참 생소합니다. 사실 요한복음에서만 이 사람을 나다나엘이라고 말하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바돌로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름의 의미가 전혀 다르죠. 바돌로매, 바르 톨마이, 톨마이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아, 그는 톨마이의 아들로 태어났죠. 톨마이의 직업이 앞으로 그의 직업이 될 터이고 톨마이의 재산이 그의 재산이 될 것입니다. 톨마이라고, 톨마이의 아들이라고 불릴 때 바돌로매의 정체성이 그런 거예요. 인간적인 정체성이 아주 많이 드러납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어디에서 태어났고 어떤 직업을 가졌고 어떤 사업을 하시고 연봉이 얼마입니까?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죠. 그러나 이러한 인간의 특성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다나엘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톨마의 아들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사는 인생도 있다라는 것이죠. 나다나엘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되는 나다나엘은 우리의 기대와는 좀 달라 보이죠. 나다나엘은 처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는가?
사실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이야기로부터 어쩌면 그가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 마치 헤롯 대왕이 메시아에 대한 궁금함이 있을 때 서기관들에게 물어봤을 때 서기관들이 베들레헴에서 난다라고 말했죠. 선한 것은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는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그러나 나사, 이 나다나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에게 주목하지 못하고 베들레헴 자체에만 주목했던 성경적인 사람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한편으로 사실 유대인들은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를 아주 부정한 지역으로 여겼고 가난하고 못 사는 지역, 낙후된 지역 이렇게 알고 있었죠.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속담처럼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나다나엘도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죠.
음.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런 편견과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힌 나다나엘을 향해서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어. 음.
그의 순전함의 이유들이 그의 성품이나 삶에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참 간사한 것이 없다 칭찬하신 이유는 성경에 밝혀진 것 한, 이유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다라는 장면이 있죠. 그가 무화과 아래 있으므로, 아, 아래 있으므로 예수님께 칭찬받았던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네가 그 자리에 있는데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칭찬받을 만한 일이 무엇일까?
음.
예언자들은 언젠가 때가 차서 메시아가 도래할 때에 제일 먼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오셔서 거기서 기도하는 이들을 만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해왔습니다. 아까 우리 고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 말씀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음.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룩하고 참된 세상을 꿈꾸는 깨어있는 이들이 수시로 무화과 나무 아래 가서 기도했다, 묵상했다라는 것이죠.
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음.
나다나엘은 바로 그런 소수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신 그의 순전함이 무엇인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망하는 삶의 자리가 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예배당에서만 예수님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의, 삶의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소망하고 있었다.
음.
이렇게 어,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삶에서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꿈꾸지만 그것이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사람, 이것이 나다나엘이었습니다.
음.
예수님은 완벽한 사람을 칭찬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는 여전히 허물 많고 연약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사람, 예배당에서의 믿음과 삶의 자리에서도 예배하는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정말 순전하다, 간사한 것이 없다, 참으로 겉과 속이 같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칭찬 우리도 들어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했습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주님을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나 예배당에서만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을 소망하는 삶의 흔적들이 나타나게
음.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그런 나다나엘도 열두 제자로 활약을 하다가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는 또 주님을 버리고 도망간 <laughs> 제자 무리 중에 한
네, 그쵸.
아.
사람이었다고 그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순교까지 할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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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지 이 믿음과 삶의 소망이 일치하는 삶을 살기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음.
전창희 목사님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제자들의 삶을 생각해 봤어요.
음.
무엇이 제일 수치스러웠을까?
음.
아마 그때를 생각하면 예수님을 놔두고 도망갈 때가 제자들에게 가장 수치스러웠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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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성경의 그 이야기를 전해주거나 아니면
음.
음.
성경을 쓴 사람들이 제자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가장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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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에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그랬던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것들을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왜 알려주고 싶었나? 음. 자기들이 완벽하지 못했다.
음.
아, 그런데 아까 이제 회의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우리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예수님을 자꾸 따라가다 보니까 아, 자기 속에서 자기가 자꾸 죽어가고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것 같아요.
음.
예수님하고 자고 먹고 듣다 보니까 한 발짝 한 발짝 예수님을 닮아가요.
음.
어느 순간에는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하기도 하고 어느 순간은 예수님처럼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음.
음.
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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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순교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래서 순교에 이르는 것이 자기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닮았던 사람들이 하는 특별한
음.
음.
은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맞습니다. 아멘.
어, 또 하나, 그럼 삶과 이 신앙을, 믿음을 어떻게 일치시킬 건가? 이거, 이거 가능하지 않죠. 불가능해요. 사실 우리 살면서 어떻게, 그게 제일 그 구조적으로 제일 가능한 사람이 목사예요. 왜냐하면 목사는 구조적으로 신앙하고 삶과 굉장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성도니까 평소에도.
음.
그런데 저도 설교 딱 끝나고 주일 끝나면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습니다. 솔직히 그래요. 어, 저도 휴가 가서 딴 데 가고 싶고,
음.
음.
어, 다른 이야기 듣고 싶고, 어, 설교하고 나왔는데 차에서 딱 시동을 켜는 순간 설교가 나오면 빨리 딴 데로 돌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음.
아, 그게 우리 마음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냥 간단한 거 작은 것부터 시작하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 있었던 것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자리에 어디가 무화과 나무 아래인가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전에 어떤 청년을 봤어요. 머리를 노랗게 물들이고 귀걸이를 몇 개를 한 거예요. 교회 다니는데 저를 지금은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음.
절대 노랄 수도 있죠.
음.
그런데 제가 조금 몇 년 전 거슬러 올라가도 굉장히 그런 것들이 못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그 청년의 차를 딱 타는데 차의 시동을 딱 켜는 순간에 찬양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음. 어.
어, 제가 그래서 그거 굉장히 회개했습니다.
어.
겉모양이 아니라 이 사람은 삶의 자리에 무화과 나무 자리 아래에 있는 거예요. 누가 타도 머리가 노랗거나 파란 사람이 타도 차의 시동을 딱 거는 순간에 찬양이 딱 흘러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목사가 타갖고 막 채널 돌린 게 아니라 트는 순간에 찬양이 올라나오는. 저는 그 자리가 무화과 나무 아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삶과 믿음이 일치하는 것이 모든 삶이 그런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우리 성도들에게 아, 나의 삶에서 나의 무화과 나무 자리가 어디일까
음.
음.
음, 음.
이렇게 고민하다 보면 아, 그 일치, 예수님께서 너의 전 생애를 보고 너는 참 간사하지 않다 이렇게 평가하신 게 아니라 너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보았다 하신 것처럼
음.
음.
우리들에게도 그런 칭찬을 아주 풍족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어.
음.